네, 오늘은 5장 분할 정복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종류는 5가지 정도의 주제가 있는데요. 우선 최댓값, 최솟값 찾기, 합병 정렬, 그리고 빠른 정렬, 그리고 선택이라고 하는 알고리즘. 그 다음에 이런 분할 정복을 저희가 앞쪽에서 이제 사용할 건데, 분할 정복이 뭐 무조건 좋은 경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분할 정복이 부적절한 경우는 어떻게 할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는 최댓값과 최솟값 찾기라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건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일단 분할 정복이라고 하는 방법이 뭐냐? 뭐 말 그대로 분할하고 정복하고 이렇게 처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아주 중요한 그런 알고리즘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어떤 문제가 주어지면 첫 번째 분할 단계를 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같은 유형의 여러 가지 작은 부분 문제로 이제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문제 자체가 이렇게 덩어리가 크면 이거를 이해하기도 어렵고 뭔가 해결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잘게 잘게 쪼개는 거죠. 어떻게 여러분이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크기로 이제 쪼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분할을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분할은 어떻게 하냐면 부분 문제는 풀기 쉬울 때까지 계속 나눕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해하고 풀 수 있는 단계까지 이제 나누는 거죠. 그리고 뭔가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단계까지 이제 나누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 나눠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가 할 일은 이제 정복 단계예요. conquer 단계라고 해서 이런 부분 문제들을 보통 재귀적으로 이제 해결하면서 해를 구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문제를 이제 풀어나가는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답을 구하거나 뭐 어쨌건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이제 적용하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합병 단계인데 이제 풀어놨기 때문에 다시 원래대로의 모습으로 이제 찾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잘게 잘게 쪼개놓은 이런 문제들을, 부분 문제들을 이제 다시 원래의 해, 본 문제에 대한 해를 구하기 위해서 문제들을 다시 이제 합치는 일을 이제 할 겁니다. 그래서 쪼갠 다음에 이제 문제 풀고 이걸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합쳐 나간다는 얘기예요. 뭐 대부분의 우리가 하는 문제들도 대부분 그렇죠. 이렇게 너무 이렇게 일이 많으면 이거를 이제 조금 잘게 잘라서 해결할 수 있는 단계까지 이제 나눈 다음에 이제 처리하고 그걸 이제 합쳐서 전체 문제로 이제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분할 정복의 전략 중에 만약 전쟁을 하는데, 자, 우리 팀은 요만하고요. <laughs> 요만하고 적군이 이만해요. 근데 이거를 그냥 바로 붙으면 이거 무조건 얘네가 집니다. 우리가 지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적군들을 내가 대적할 수 있을 만큼 작은 크기로 만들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싸워서 이겨내는 거죠. 이렇게 얘랑 이제 한번 싸우고, 그다음에 얘랑 또 한번 싸우고, 뭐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에 비하면 이게 어쨌건 이겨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할 정복이라고 하는 전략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이제 풀어나갑니다. 자, 실제 문제는 이런 거죠. 자, 이게 지금 보면 크기가 이렇게 돼 있어서 그런데 실제로 잘 생각해 보면 전체 크기는 이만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요? 요만한 문제하고 요만한 문제를 이제 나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분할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체 문제를 부분 문제 1과 부분 문제 2로 나누고, 다시 부분 문제는 부분 문제 1-1, 부분 문제 1-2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풀 수 있는 그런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까지 이제 쪼갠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해요? 그 한 부분을 이제 해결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한 부분들을 해결해요. 그래서 얘네들을 다 각각 이렇게 해결을 하는 거죠. 그 해결하고 나면 이제 이거는 요 문제에 대한 해결이니까 이 전체적인 이 부분 문제에 대한 해결은 아니죠. 그래서 이 해결하고 이 해결을 모아서 여기서 이제 해결책을 찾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여기서 모아진 것까지 해서 맨 마지막에 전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서 요게 우리의 솔루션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 아주 복잡한 문제를 어떻게 해요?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로 만들어서 이제 최종적인 결과를 만들겠다. 요게 분할 정복이라고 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설계 방법 중에 top-down 방식이라는 거 있죠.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전체에 대해서 설계를 하고요. 아, 이걸 하려면 어떡하지? 그래서 이렇게 쪼개고, 이건 또 어떡하지? 쪼개고, 쪼개고, 그 다음에 다시 쪼개고, 쪼개고, 뭐, 이 자체로 풀 수 있으면 풀고요. 쪼개고, 이것도 너무 어려우면 다시 쪼개고, 쪼개고. 그래서 아주 작은 문제를 만들어 이제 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이 뭐, 프로그램도 그렇죠. 뭐 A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는데 이 A라는 클래스를 가지고 뭔가 하기가 너무 어려우면 이 안에다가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굉장히 다양한 함수들을 이렇게 넣잖아요. 함수들을 넣고 함수들을 어떻게 해요? 하나하나 만들어서 이제 처리를 해 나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각각을 선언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실제 함수 하나 구현하고 함수 하나 구현해서 이 전체의 어떤 기능을 하는 그런 뭐 또 다른 함수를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클래스를 만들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어내 나가는 것도 분할 정복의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내용은 이해하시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넘어갔더니 자, 요번에 이제 실질적으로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는 그런 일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일단 제일 쉬운 전략으로는요, 무조건 여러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쫙 비교하면서 최대값을 찾는 겁니다. 그러면 비교 횟수 몇 번이요? n-1번을 하면 최대값을 찾아낼 수 있겠죠. 굉장히 무식한 방법으로 찾는 건데 어쨌건 찾습니다. 그 다음에 남은 요소들 중에 최소값을 찾으려면 일단 여기서 하나 썼으니까 그 나머지 애들 중에 찾으니까 n-2 정도의 비교를 하고 나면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최대값, 최소값을 찾을 때 내가 갖고 있는 원소들을 어쨌건 최대값 찾기 위해서 한번 다 뒤지고요. 최소값 찾기 위해서 한 번만 다 뒤지면 다 비교하면서 이제 찾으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n-1, n-2라고 해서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2n-3 정도가 이제 걸린대요. 자, 여기서 왜 n-1일까요? n 아니고. 왜냐하면 자기 자신은 뺀 거죠. 자기 자신하고 그 뒤에 있는 애랑 이제 비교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게 n-1번이라고 이제 하는 거고, 그다음 마찬가지 방식이기 때문에 n-2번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아주 쉬운 방법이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저희가 이제 배우려고 하는 이 분할 정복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첫 번째는 배열을 반으로 나눌 겁니다. 물론 저 뒤에도 나오겠지만 일단 저희가 한번 그려보는 거죠. 자, 배열을 반으로 나눕니다. 이렇게 반 땅을 딱 해요. 자, 그 다음에 양쪽의 절반들에 대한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요. 여기서 요 안에서 최대값 찾고요. 뭐 얘가 될 수 있겠지만 어쨌건 최대값 찾고 최소값 찾고요. 여기서 다시 어떻게 해요? 최대값 찾고 최소값 찾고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전체 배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2에서 찾은 두 개의 최대값과 최소값들 얘네들을 이제 비교해요. 그래서 얘가 더 크냐, 얘가 더 크냐 비교하고 얘가 더 작냐, 얘가 더 작냐 해서 전체적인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낼 수 있겠죠. 반땅을 했다면. 뭐 이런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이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실질적인 부분으로 보면, 자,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만큼이 있는데 이 중에 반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 중에 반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딱 문제를 풀기가 어렵잖아요, 아직은. 그러니까 다시 어떻게 해요? 얘네들 중에 반땅을 할 거고 얘네들 중에 반땅을 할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원소를 놓고 나면, 이렇게 각각의 원소를 놓고 나면 뭐가 가능해요? 비교가 가능하죠. 비교가 가능하면 누가 크고 누가 작다라고 하는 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 얘도 누가 크고 누가 작다 판단이 됩니다. 이 옆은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죠? 요런 건 뭐 여러분이 보시면 되니까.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얘네들 중에 제일 큰 값하고요. 얘네들 중에 제일 큰 값. 어쨌건 이쪽의 큰 값과 이쪽의 큰 값을 비교해서 중에 제일 큰 값을 뽑습니다. 얘가 되겠죠, 얘가. 그 다음에 여기서는 둘 중에 작은 값, 요걸 이제 뽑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면에 있어서 이쪽을 타고 내려온 애들에 대해서 최대 최소를 구하고요. 요쪽을 타고 내려온 애들에 대해서 최대 최소를 구해 놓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최대값을 비교할 땐 얘하고 여기에 있는 최대값을 비교하면 얘가 크니까 얘를 선택하는 거고요. 이 두 개 중에 최소값은 얘니까 얘를 택하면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저희가 이렇게 쓱 보면 한눈에 딱 찾아낼 수도 있지만 이게 데이터가 뭐 10,000개가 되거나 뭐 10만 개가 되거나 막 그러면 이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런 방식을 통해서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반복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반복 혹은 재귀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방식을 이용해서 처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한 애를 저희가 알고리즘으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find max min 이라고 하는 알고리즘이 있고요. 얘는 배열을 받고요. 배열을 받고 i 값과 j 값, 그리고 min 값과 max 값을 이렇게 받습니다. 자, 이때 ij는 여기 보시면 배열의 뭐예요? 시작값과 끝값이 ij 값이겠죠. 그죠? 그래서 입력으로는 배열의 ij 값을 받은 다음에 출력으로는 min 값과 max 값을 뽑아내자 라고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합니다. 자, 알고리즘을 봤더니 i하고 만약 j가 같다. i하고 j가 같다면 우리 뭐 더 이상 볼 것도 없죠. i하고 j가 같으면 같은 놈이니까 min 값도 i 값이고 j 값도, 그러니까 뭐, 아니, 최대값도 그 i 번째 값이고요. 최소값도 i 번째 값이에요. 보통은 뭐 ij로 나눌 건데 이 두 놈이 같으니까 그냥 둘 다 그렇게 처리를 하면 되고, 만약에 얘가 i 값이 I 값이 j-1과 같은 경우라면 어떻게 해요? 여기 내려와서 이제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얘가 큰 경우냐 아니면 그렇지 않은 경우냐 라고 해서 얘가 크면 누가 큰 거예요? j 값이 ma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max에다 넣는 거고 얘가 컸으니까 이쪽은 min에 넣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반대로 여기 i 값이 max가 되고 얘가 min이 되는 거죠. 자, 요거는 이제 끝까지 왔을 때, 그러니까 원소가 딱 두 개 있을 때 비교해서 이제 찾는 거고요. 두 개 있을 때 비교해서 찾는 거고, 그 전까지는 요걸로 이제 돌립니다. 자, 어떻게 해요? 중간값을 찾기 위해서 ij 값을 2로 나눠서 이제 찾습니다. 시작값과 끝값을 반으로 하면 이제 반 길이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왼쪽에서 이 기준점을 해서 min의 왼쪽에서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이렇게 트리로 보면 이쪽 면에서 뭐래요? 최대 최소를 찾고요. 이쪽 면에서 최대 최소를 찾는데 어떻게 해요? 재귀적으로 이제 찾습니다. 자, 재귀적으로 찾다가 만약에 저기서 찾은 그 min1과 min2를 비교를 했는데 min1과 min2를 비교했는데 min2가 크다. 그럼 당연히 min1이 작은 값이고요. 그러니까 여기 min이라고 하는 변수에 얘가 작은 값이고 만약 같다. 그러면 이놈과 이놈은 이제 같은 거고요. 만약 그렇지 않다 라고 하면 요 놈이 이제 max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처리를 하시면 돼요. 그냥 요거는 그냥 비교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다 타고 내려온 애들이 min1과 min2에 대해서 비교를 했는데 min2가 크면 제일 작은 거는 min1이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min2가 제일 작은 게 되는 거고 큰 거에 대해서 비교했을 때 얘가 크면 얘가 max가 되는 거고 아니면 max1이 이제 max가 된다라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호출할 때 어떻게 처리되는지, 그러니까 0번부터 n-1까지가 시작점과 끝 값으로 하고 min max 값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최대값, 최소값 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뭐 그 책에 뭐 소스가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직접 한번 해보시면 제일 간단할 것 같은데요. 뭐 클래스를 만들고요. 요 아래쪽에 요렇게 메인을 만들어 놓고 여러분이 하려고 하는 데이터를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데이터를 이렇게 입력을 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뭐 그 답으로 쓸 게 두 가지라서 두 종류에 대해서도 배열을 일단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니까 min max에 대해서 준비해 놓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direct하게 static으로 불러도 되는데 저는 그냥 여기 있는 이 클래스를 가지고 이렇게 필드 멤버, 아니, 아니, 저기 참조 변수 이제 하나 만들고요. 이제 실질적으로 클래스를 호출을 했습니다. 호출한 다음에 find min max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을 하는데 그때 이 배열을 전달하고 0번째에다가 전체 길이에서 하나 작은 그 크기를 이렇게 줘서 이제 저거를 이제 호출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쫓아가 보면 여기에 이렇게 값을 받고요. 그 다음에 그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각각 변수를 선언해 놓습니다. 그리고는 뭐 그 알고리즘에 있듯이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최종적으로 두 개, 원소가 딱 두 개 있는 경우만 비교를 해서 어떻게 할 건지, 그 다음에 그 외의 경우에는 계속 이렇게 재귀적으로 이제 처리를 하는 거죠. 재귀적으로 처리를 하고 중간값 구할 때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구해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처리를 하면, 그래서 최종적으로 다 돌려주면 얘가 결과값을 들고 올 거고요. 그 결과값이 첫 번째 값은 최소값, 그 다음에는 최대값을 가져와서 여러분이 이제 정상적으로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이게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수행을 직접 해보시면 그러면 프로그램을 이해하거나 이럴 때 좋겠죠. 다음번부터는 여기에다 이제 값만 넣어놓으면 얘가 이제 구해줄 겁니다. 그리고 뭐 중간중간에 변해가는 과정을 찍어보고 싶으시면 여러분이 여기에다 적당한 곳에다가 프린트문을 넣어서 이제 확인하시면 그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뭐 프로그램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반드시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그동안 많이 잊어버렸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중간중간에다가 이렇게 breakpoint 하나씩 걸고요. F11 누르시면 디버깅 모드 들어가잖아요. 그죠? 이렇게 디버깅 모드 들어가서 디버깅 모드 상에서 F6번으로 여러분이 그 다음 단계를 이게 진행하면서 여기에 여러분이 넣어놓은 이런 배열 값들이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어떻게 처리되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method 안으로 들어가려면 F5번으로 가면 이렇게 진행이 돼서 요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ij 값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min 값이 얼마가 나오는지 이런 것도 이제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쪽 왼쪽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min max 찾으러 들어갈 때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함수 안으로 다시 재귀 함수니까 들어가려면 F5번으로 하면 다시 여기로 들어와서 0이고 3일 때 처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은 지금 원소가 두 개가 아니라 원소가 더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시 반으로 쪼개가지고 그래가지고 다 아이고 아이고, 아, 제가 이거 F5번을 들어가야 되는데 F6번을 눌러서 그냥 빠져나왔네요. 자, 어쨌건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이 직접 break point 걸어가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로그램도 한번 여러분이 돌려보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지금 보시면 막 분할을 계속 해 나가잖아요. 분할을 계속 해 나가고 막 이렇게 처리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런 이렇게 min max 구할 때 보통 비교 횟수가 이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이 정도 나오는데 요거에 대한 뭐 자세한 것들은 여러분이 그 책을 좀 보시면 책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그 부분은 여러분이 그걸 참고해서 어느 정도 비교 횟수가 발생하는지 이런 것들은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최댓값과 최솟값 찾기 알고리즘이라는 것을 한번 다루어 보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